어, 여러분에게 이렇게 시작 영상을 하거나 또 어떤 방생 영상 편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릴 때 백 퍼센트 염불 소리를 배경음악으로 넣거나 그러지 않고 항상 우리 사회에서 사용하는 일반 음악을 첨가를 합니다. 어, 어떤 의도가 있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활의 터전 자체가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의 터전이기 때문에 결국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염불 또한 불교의 신앙적 또 종교적 음악이고, 또 우리가 듣는 유행가, 케이팝, 어, 또는 경음악, 또는 영화음악, 또는 트로트, 예, 그런 사회에서 듣는, 예, 그런 음악들, 또는 이제 클래식한 음악 등등 모든 음악이 염불이 되어야 한다라고, 불교 음악이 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자라면 염불 따로 사회 음악 따로가 아니라 모든 세상의 소리는 다 부처님의 가르침의 소리이고 또 염불의 소리, 부처님을 향한 소리라는 그런 입장에서 지내야 한다. 그런 의미로 사회에서 사용하는 음악도 넣고 불교라는 종교 특성에서 넣는 그런 음악도 또는 염불도 같이 넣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 자체가, 우리가 접하는 모든 영상의 세계가 부처님, 불보살님이 그려져 있는 탱화라든가 또 조각, 조각상이라든가 사찰의 모습이라든가 특별한 어떤 불교적인 종교적인 그런 개념이 아니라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보는 이 세계 자체가 어찌 보면 부처님의 가르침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고 생활하는 이 모든 세계가 다 사찰 경내와 같은 곳이다. 그런 입장에서 저는 예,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특별한 구역인 사찰 내에서만 경건한 마음, 또 정진하는 마음, 또 수행하는 마음, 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가르쳐주신 가르침에 따라서 실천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그 사찰 밖을 나온 순간 바로 그것이 다 잊혀지고 아무 소용이 없는 그러한 습관이 돼버리면 예, 여러분들이 부처님의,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서 실생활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십선우님, 집안이 도량이 되어라는 말을 이제는 이해가 갑니다. 예, 집안이 생활 자체가 도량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아, 그렇지 않으면 쓸 수가 없는 배움이 돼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